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 얘기 전해주세요.
네, 오늘 강의 주제 이제 말씀을 드리면 서울시 보궐선거 투자 타이밍이 왔다 이렇게 주제를 정했습니다. 올해 이제 4월 달에 이제 보궐선거 서울시장 후보 이제 선거를 앞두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제 서울시의 주택 공급으로 이제 그 후보자들 공약이 이제 나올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투자자분들 정말 큰 수익 내실 수 있는 투자 전략 세우실 수가 있는 시기가 왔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투자 전략 어떻게 세워야 될지 오늘 강의를 통해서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투자 순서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로 서울 집값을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 바로 정책 부분이 되겠습니다. 서울시장 여야 보궐선거 주요 공약들 어떻게 되는지 첫 번째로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두 번째로 투자의 방향이 변해야 한다 이렇게 두 번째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투자의 대세는 이것 어떤 투자 전략을 세워야 되는지 두 번째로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마지막 세 번째, 이곳을 주목하라. 21년도 투자자에게 정말 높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지역 어떤 지역이 있는지 마지막 세 번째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 서울 집값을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 바로 정책 부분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제가 올해 주택시장 주도할 핵심 변수 그래프를 가지고 왔습니다. 원형 그래프를 가지고 왔는데요. 여기서 이제 그래프를 보시게 되면 서울 이제 부동산 정책 부분이 1위를 차지했습니다. 51.7%로 부동산 정책에 의해서 이제 서울 이제 <clears throat> 그 집값을 결정할 것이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제 그 참여를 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로 이제 주택 공급 이제 16.8%고요. 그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 그 12.8%가 이제 주택 수요. 그다음에 이제 네 번째가 국내 경기 10%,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대출 금리가 이제 8.7%로 이제 가장 낮았습니다. 여기서 압도적으로 높은 게 바로 부동산 정책 부분이 정말 압도적으로 이제 높습니다. 51.7%로 가장 높게 나왔는데요. 이 부동산 정책에 의해서 집값이 결정이 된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드리면 우선 이제 문재인 정부가 2017년도에 이제 출범을 했습니다. 그에 따라서 많은 규제 정책을 이제 서울 도심에 쏟아냈습니다. 이제 2017년부터 처음에는 이제 강남의 집값을 잡기 위해서 이렇게 규제 정책을 펼쳤는데 그에 따라서 이제 그 풍선 효과가 발생이 되면서 서울 전 지역으로 번졌고 그에 따라서 또 이제 경기도 외곽까지 번지고 이제 전국, 이제 우리나라 전국으로 번지면서 집값이 정말 천중부지로 크게 상승이 된 부분이 있습니다. 그만큼 부동산 정책의 요소로 인해서 이렇게 집값이 이제 크게 상승이 됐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나쁘게 작용했든 정말 좋게 작용을 했든 이 정책 부분 무시할 수 없는 이제 그 <clears throat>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이 부동산 정책 어떻게 이제 작용을 할지 서울시장에 의해서 이제 서울시장에 의해서 이제 부동산 이제 서울 집값이 결정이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도 내용을 가지고 왔는데요. 공공주택 민간 재개발 여야 선거 앞두고 부동산 공약 본물이라고 이렇게 보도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아래 보시면 서울은 부동산 공약 격전지 이렇게 나와 있고요. 이렇게 이제 많은 이제 후보자들이 부동산 공약을 통해서 이제 당선이 되기 위해서 이게 펼쳤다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여야 보궐선거 부동산 주요 공약들을 살펴보게 되면요. 우선 이제 더불어민주당의 경우는 이제 강북 위주로 이제 인공부지를 조성해서 공공주택을 이제 조성하겠다. 16만 가구 이상을 이제 공급하겠다고 나와 있고요. 그리고 10평대는 공공임대, 20평대는 이제 공공전세, 30평대는 이제 공공자가주택을 이제 공급하겠다. 이렇게 공약을 펼쳤고요. 그다음에 국민의힘을 보시게 되면 재건축, 재개발 활성화를 하고 고밀도 개발, 고층화를 하겠다. 그리고 또 이제 양도소득세, 중과세 폐지를 하고 종부세, 이제 재산세를 인하하겠다. 이렇게 공약을 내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국민의당을 이제 보시게 되면 민간주도 이제 75만 가구를 5년 안에 이제 공급하겠다. 그리고 1주택자 세제 완화 정책을 펼치겠다. 이렇게 공약을 했습니다. 여기서 공통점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이 여야 이제 <clears throat> 모든 후보들 자체가 이제 서울 도심의 주택 공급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만큼 이제 재개발을 통해서 서울 도심의 주택을 공급하겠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여기서 보여지듯이 서울의 주택을 공급할 목적을 가지고 있고 투자의 방향을 우리는 세울 때 어떻게 투자의 방향을 세워야 될까요? 바로 재개발이 될 수가 있는 지역에 투자의 방향을 세우시고 정말 개발이 될 수밖에 없는 노후 밀집 지역에 선점해서 투자의 방향을 세우신다고 하시면 이 정부 정책 흐름에 맞춰서 투자를 하신다고 하시면 정말 큰 수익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앞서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이게 좋든 싫든 이 정책적인 부분 어쩔 수 없이 작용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집값의 상승폭을. 그렇기 때문에 이 여야 이제 공약에 맞춰서 이 투자의 방향 세우실 때 이제 투자의 방향 세우실 때 이렇게 투표 잘 하셔서 이제 그 집값 상승폭 기대하셔서 노후 밀집 지역의 투자 방향 세우시면 정말 큰 수익 보실 수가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두 번째로 투자의 방향이 변해야 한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투자의 방향 어떻게 바꿔야 될까요? 노후 밀집 지역에 있는 다세대 주택으로 투자의 방향을 바꿔야 됩니다. 지금 서울의 아파트 투자하기 상당히 조심스러운 시기입니다. 아파트 자체로 규제 정책이 대부분 쏠려 있기 때문에 아파트 투자 상당히 지금 힘든 시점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집값 상승도 너무 크게 이루어졌기 때문에 투자하기 상당히 어려운 시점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반면에 빌라, 이제 다세대 주택 같은 경우는 그나마 이제 아파트보단 가격 자체가 낮기 때문에 많은 이제 투자의 수요가 집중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제가 보도 내용을 가지고 왔습니다. 로또된 빌라 개발 호재의 풍선 효과에 몸값 쑥 이렇게 집가 상승폭이 커지고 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내용을 보시게 되면 아파트로 이제 규제 정책이 이제 쏠려 있기 때문에 풍선 효과로 이제 빌라로 이제 투자 수요가 급증이 되고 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계속해서 보시면 빌라 가격이 껑충 뛰고 매물 자체가 감췄다. 이게 매물 자체가 들어갔다 이렇게 보도 내용이 나와 있고요. 정부의 부동산 규제가 아파트에 집중이 되면서 이제 빌라로 이제 많은 투자 수요가 급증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보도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작년 말부터 재개발이 기대되는 소형주택, 이런 다세주택의 빌라 투자 수요가 증가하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세난 공공재개발 기대감에 빌라도 고공행진, 아파트 거래량 추월했다 이렇게 보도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이제 아나운서번에 이제 아나운서 이제 보도 내용인데요. 빌라도 말랐다, 거래량 아파트 추월했다 이렇게 메인 화면이 나와 있습니다. 이것만 보더라도 정말 빌라 자체가 거래량이 크게 증가하면서 이제 빌라 자체도 가격 자체가 큰 폭으로 상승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앞서서 설명드린 것처럼 정부 정책이 공급 이제 서울 도심의 공급에 맞춰져 있습니다. 거기에 맞춰서 이제 재개발 가능 지역에 이제 빌라 수요 정말 투자 수요가 집중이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투자의 방향 세우실 때 빨리 움직이셔야지 정말 소액으로 투자 가능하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빌라라고 가격 자체가 계속 이제 보합세로 되지는 않습니다. 투자 수요가 몰리면 가격 자체가 큰 폭으로 상승이 될 수도 있다는 점을 유념하시고 발빠르게 움직이셔야지 이제 소액으로 접근하실 수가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마지막으로 이곳을 주목하라. 21년도 투자자분들에게 정말 최고의 수익을 줄 수 있는 지역, 제가 두 지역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연신내 역세권이 되겠습니다. 연신내 역세권 최고의 개발 호재 어떤 게 있을까요? 바로 GTX A 노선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은 3호선 그리고 6호선 더블 역세권이지만 이 A 노선으로 인해서 지금 연신내 역세권, 트리플 역세권으로 변모하는 지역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A 노선 3, 4년 후에 개통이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연신내 역세권 정말 최고의 교통 호재가 있는 지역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연신내 역세권 보시게 되면 지도를 진짜 다양한 정비 사업들이 활발하게 추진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정작 중요한 연신내 역세권에 아파트가 단 한 채도 없습니다. 연신내 역세권 주변 정말 노후되어 있는 단독 다가구들이 밀집되어 있는 주택이 되겠습니다. 정말 개발을 할 수밖에 없고 개발을 해야만 하는 지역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쪽 이제 일부 지역에서는 정말 개발을 하려고 지역 주민들 자체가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런 지역에 투자를 하신다고 하시면 정부 정책 흐름에 맞춰서 투자의 방향을 세우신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지가 상승으로 봤을 때도 정말 큰 폭의 지가 상승 받아보실 수가 있고, 운때 맞아서 정말 개발이 됐다. 서울 도심의 이 GTX A 노선의 영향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지역에 투자를 하신 거다. 정말 지가 상승 정말 크게 받아보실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두 번째 지역 바로 광진구 자양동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광진구 자양동 지도에서 보시면 한강을 남향으로 바라볼 수 있는 입지적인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도를 보시게 되면 정말 한강변에 대표 아파트들이 나와 있습니다. 각 자치구 아파트, 대표 아파트들이 이제 제가 지도에 표시를 해놨는데 정말 대표 아파트들 보시게 되면 금액대가 정말 무시 못할 정도로 크게 이제 상승이 되고 있습니다. 이거 왜 그럴까요? 바로 한강변에 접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아파트 가격 자체가 큰 폭으로 상승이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아파트 없는 지역, 유일하게 미개발된 지역 바로 광진구 자양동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정말 개발이 될 수밖에 없는 노후 밀집 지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마찬가지로 연신내 역세권과 마찬가지로 정말 지역 주민들 자체가 개발을 하려고 움직이고 있습니다. 동의서 거둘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정말 개발 압력 상당히 높게 받고 있고 이 역시도 정말 개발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지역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리 하나만 건너가면 바로 강남입니다. 강남의 접근성 상당히 탁월하고 삼성동 GBC 개발 사업과 잠실 마이스단지 개발 사업에 직접적인 영향도 받을 수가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지가 상승 정말 크게 이루어질 수 있는 지역이고 여기도 이제 개발이 된다고 하면 이 지가 상승폭 정말 크게 가져갈 수 있는 정말 미래가치 정말 우수한 지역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투자 포인트 제가 세 가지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앞으로 투자의 흐름이 변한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거주는 당연히 아파트에 정말 좋은 아파트에 거주를 하시고 투자 자체는 이제 재개발 중에서도 바로 소형주택, 다세대 주택의 투자의 방향이 변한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부의 흐름 자체가 주택 공급에 맞춰져 있고 그 주택 공급 안에서도 이 재개발, 재개발 안에서도 정말 개발이 될 수밖에 없는 노후 밀집 지역의 소형 주택, 이런 다세대 주택으로 많은 투자의 수요가 집중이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투자의 방향 변한다. 보시고 투자의 전략 세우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두 번째로 투자 수요 급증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정부 자체가 이제 재개발을 활성화하기 때문에 많은 투자의 수요가 집중이 될 것으로 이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 투자의 방향 세우실 때 선점하셔서 이제 소액으로 접근하신다고 하시면 지가 상승폭 정말 크게 가져가실 수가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마지막 세 번째, 입지가 좋은 곳은 절대 투자자분들에게 배신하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입지가 좋은 곳 어떤 곳이 있을까요? 앞서서 말씀을 드렸죠. 제가 GTX A노선의 최고의 교통 호재를 볼 수가 있는 지역, 바로 연신내 역세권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한강변의 입지를 가지고 있는 지역, 바로 한강을 남향으로 바라볼 수가 있는 정말 입지적인 장점을 가지고 있는 지역, 자양동 지역이 되겠습니다. 이 두 지역 정말 입지적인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누구도 투자자분들에게 정말 배신하지 않고 정말 지가 상승폭 정말 크게 가져다 줄 수 있는 이제 미래가치, 투자가치 정말 우수한 지역이기 때문에 투자의 방향 세우실 때 정말 빠르게 움직이셔야지 이런 좋은 매물 잡으실 수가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